식당에서 테이블오더 사용하는 사장님들께서 공통적으로 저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선다발이란 골칫덩어리가 있다는 점이죠. 전원선, 인터넷선, 각종 기성품을 연결하는 선. 저는 그 모습이 정말 안 좋아 보였습니다. 전원 연결의 혁신을 위해 기존 테이블 오더는 매장 공사가 필수였습니다. 이로 인해 영업 중단하고 매출 손실하고 설치 시간 그리고 공사 비용도 발생했죠. 그래서 우리는 배터리 방식을 채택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만약의 상황도 고려해야 했죠. 그래서 먼키 테이블 오더는 무선으로 사용하다가도 비상시에는 전원선 연결이 가능하도록 설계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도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무선 네트워크였죠. 일반 태블릿은 보통 가정이나 사무실 환경만 고려해서 만듭니다. 그러나 식당은 다릅니다. 식당에는 사각지대도 많고 전자파도 많기 때문에 일반 태블릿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환경이었죠. 그래서 우리는 안테나는 두 개로 늘리고 가장 이상적인 위치를 찾기 위해서 수백 번 테스트를 했고 방사 패턴을 식당 환경에 적용했죠. 태블릿 하나, 안테나 하나, 배터리의 사이즈를 결정할 때에도 이렇게 수많은 연구와 검증이 투입됩니다. 우리는 단순히 제품을 파는 것이 아닙니다. 사장님의 매장이 안정적인 편리함으로 운영돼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제품을 만들어가고 적용해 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먼키가 무선인 테이블 오더를 개발한 진짜 이유입니다. 감사합니다.